얘들아, 오빠 왔다! 나 아직 오빠야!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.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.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. 오빠라고 좀 불러다오.
와, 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.
솔직히 이 중에서 내가 제일 반응 잘했다 손.
제일 반응 잘했다 손. 네, 이은비, 이은비 올라오세요.
올라오세요.
네, 이은비 문화상품권 한 개 나갑니다.
이렇게 반응 좋으면 오빠가 용돈 팍팍 쏴줄게!
자, 이 분위기를 타서 저희 소개를 하겠습니다.
또
네.
미 하나 둘, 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현원제 일 부 엠씨를 맡은 임소영,
김현정,
쇼탱입니다.
한, 아, 저희가 최대한 재미있게 진행할 테니까 최대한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.
먼저 오늘 축제를 심사해 주실 선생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 옆에 계시면 선생님 세 분이 계시는데요.
먼저
네, 한 분, <laughs> 네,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큰 호응 부탁드립니다.
뒤에, 뒤에 계시네요, 뒤에.
네, 먼저 현풍고이벤 박영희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
현풍고의 김태희, 정유진 선생님 참여해 주셨습니다.
네, 현풍고의 조진우, 김재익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.
현, 현원제 평가 기준은 준비성, 자신감, 퍼포먼스, 관객 호응도, 완성도를 각각 최대 십 점씩 부여할 예정이니 참가팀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럼 이제 축제를
시작합니다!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축제가 시작됐는데 처음부터 열기가 장난이 아닌데요?
소영씨, 세상에서 가장 예쁜 꽃이 어디일까요?
음, 예쁜 애 옆에
예쁘네!
루미너스입니다.
이제 제 노래 틀게요.
스탑 색이 나쁘 스탑. 요거. 야, 요거는 스탑.
누르면 돼요, 이거 이제.
그렇지.
누를까?